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0장 11절로 15절의 본문을 통하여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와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 위하여 좋은 친구, 좋은 선배, 좋은 선생님, 좋은 배우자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생은 만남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만남은 인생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만나는 사람에게 그만큼 영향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만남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성도를 양과 목자와의 관계로 비유하셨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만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만남과 관계 맺음의 주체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만남 그리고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셔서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끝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인된 인간과 만남을 가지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인된 인간과 아무런 관계를 맺을 수 없는 분이시죠. 지난주 화요일부터 갈라디아서를 새벽 기도회 때 묵상하고 있는데 5월 4일 수요 새벽 기도회 이 주제를 가지고 설명했사오니 여러분들께서 꼭 참조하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만나셨고 관계를 가지셨으며 지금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일을 어떻게 진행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보내셨습니다. 천지가 개벽할 사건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즉 성육신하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천지가 개벽할 사건은 무엇입니까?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끝이 아니죠. 세 번째 천지가 개벽할 사건은 성부 하나님께서 죽으신 예수님을 3일 만에 다시 살리신 것, 즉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 인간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완전히 사해졌습니다. 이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 땅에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다가 죽을 때 영혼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인간이 계획하거나 인간이 주관해서 진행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계획하셨고 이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양과 자신을 양의 목자라고 비유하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양입니다. 여러분, 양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양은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동물 중에서도 연약함과 무지함과 고집스러움 등등 안 좋은 것을 다 가지고 있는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거기에다가 시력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겨우 앞만 볼 수 있는 약시입니다. 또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누가 공격해 오면 그러니 대책이 없는 동물이죠. 그리고 여러분, 양은 게으릅니다. 겁이 가장 많은 동물입니다. 겁이 얼마나 많은지 물살이 조금만 세도 그 물을 먹지 못하는 게 바로 양입니다. 미련하기까지 합니다. 미련해서 푸른 초장에 데려다 놓으면요, 배가 부른데도 꾸역꾸역 먹는 게 바로 양의 특징입니다. 성경에서 양과 목자와의 관계를 가장 친밀하게 말씀한 부분이 시편 23편입니다. 23편 2절에 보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라고 말했습니다. 이 원어의 뜻은요, 목자가 강제로 양을 지팡이를 사용하여 양을 눕힌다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양은요, 고집이 셉니다. 그리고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양은 목자가 인도해 주는 대로 걸어가지 않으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가려는 그런 습성이 강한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고집도 셉니다. 방어 기능도 없습니다. 공격적인 무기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방향 감각도 없습니다. 결국 양은 혼자서는 생존 불가능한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꼭 우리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특징입니다. 우리의 특징, 고집도 셉니다. 방향 감각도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 전혀 잡지 못하는 것이죠. 유혹에 쉽게 넘어집니다. 절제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안 좋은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 양에게 필요한 것은 목자입니다. 양은 목자에게 절대적인 의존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양에게 목자가 없으면 단 하루도 단 한 시간도 평안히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아십니까? 아직도 자신이 대단한 존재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젊은 때는 뭘 모르고 교만하고 우쭐거립니다. 그러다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고 나서 자신의 한계를 알게 되는 것이죠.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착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이 깨달음이 끝내 자신을 성숙하게 만듭니다. 내가 성숙하고 싶어서 성숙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하여 우리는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특히 인생의 한계 상황을 부딪힐 적에 자신의 무능이나 한계를 조금씩 인정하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빨리 인정하기를 원하십니다. 빨리 인정할수록 여러분 유익하다는 거 아십니까? 나의 연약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목자의 인도가 절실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영혼의 깊은 밤을 보낸 사람일수록, 인생의 환란을 경험한 사람일수록 목자 되시는 주님의 존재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연약함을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린도 후서 12장 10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니라. 바울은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소망했습니다. 나에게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그것도 선한 목자가 필요합니다라고 바울이 외치고 또 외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양의 운명은 전적으로 목자의 손에 달렸다 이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양은 유능할 필요가 없습니다. 양은 똑똑할 필요가 없습니다. 양은 싸움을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양에게 필요한 것은 지혜와 지식과 용기가 아닙니다. 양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목자입니다. 목자를 잘 만나기만 한다면 그 양은 가장 안전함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목자입니다. 그것도 선한 목자입니다. 본문에서 주님은 선한 목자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십시오. 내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목자는 무엇 하는 사람입니까? 목자는요, 양을 돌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떤 목자가 선한 목자일까요? 여기서 선함이라는 단어가 바로 헬라어 칼로스로 사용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 보면요, 모든 면에서 실수가 없는 이런 뜻입니다. 선한 목자의 특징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첫째로 양을 잘 아는 사람이 바로 선한 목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단어가 헬라어 기노스코입니다. 이것은 관찰과 경험에 의해서 보여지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본질 자체를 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요, 보여지는 부분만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그 사람을 알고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진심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왜 상대방이 이런 말을 할까? 또는 얼마나 힘들면 이런 행동을 할까라는 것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나에 관한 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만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지금 내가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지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우리 자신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래 산 부부도 이런 말 합니다. 아직도 나는 나의 남편이나 아내, 즉 배우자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어. 여러분, 자녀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함께 사는 가족들의 마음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데 하물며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그 사람의 상황을, 그 사람의 생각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무리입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목자는 양의 이름을 지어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르다라는 것을 그 목자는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아신다라는 말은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돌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입니다. 곧 이것은 돌봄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방관자가 아닙니다. 돌봄은 책임입니다. 본문을 보면요, 선한 목자는 어떤 일을 한다고 그랬습니까? 자기의 목숨을 내어 놓는다고 그랬습니다. 왜요? 그 양을 돌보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생명을 바쳐 우리의 생명을 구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직접적으로 체휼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고 힘들고 괴로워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돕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는 선한 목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인도하십니다. 양은 목자를 잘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시편 23편을 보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왜 부족함이 많은지 아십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혼란스럽다라면 인도자가 없거나 인도자를 잘못 만나기 때문에 인생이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면요, 양은 어떻게 목자의 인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오늘 본문에 말한 것처럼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양에게 딱 하나 발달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청력입니다. 청력. 3절을 보면요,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라고 그랬습니다. 4절에 보면요, 자기 양을 다 내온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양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 신앙생활의 핵심인 것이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목자는 양을 인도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 음성을 통하여서 양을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양은요, 힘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문제에 둘러싸여 있어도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르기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은 기적만으로 인도되지 않습니다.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매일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매일 주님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바로 기적인 것이죠. 그렇다면 주님의 음성은 어떻게 듣는 것일까요? 지금 여러분들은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다. 말씀 묵상하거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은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도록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날 운전을 하고 있는데 불현듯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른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음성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성령님께서는 말씀을 읽는데 깨달아지도록 감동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말씀을 듣고 아, 이런 말씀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기가 엄마의 음성을 듣는 것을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늘 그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아주 정확하고 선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 생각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라는 말은 곧 순종입니다. 순종하려면요, 자기의 주장을 포기해야 됩니다. 양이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간다라면 그 양은 위험천만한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가 가려는 그 길을 포기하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걸어간다라면 그 양은 가장 안전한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양의 미련함은 무엇입니까? 쓸데없는 고집입니다. 마음에 내키지 않아도 분노가 치밀어 와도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를 받을 때 결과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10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께서 세상에 오신 분명한 목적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주님을 따를 때 가장 먼저 구원 사건이 일어납니다. 생명을 얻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풍성한 삶입니다. 구원 얻는 것, 그리고 구원 얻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가? 풍성함을 누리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찌들리고 눌렸던 삶에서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인생이 확 활짝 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풍성이라는 헬라어는요, 페리손입니다. 뜻은 필요한 것 이상이란 뜻입니다. 충분한 만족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흘러 넘치도록 채운다 이것입니다. 물이 흘러 넘치도록 채운다 이것입니다. 필요를 채워주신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마치 홍수가 일어나 넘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 바로 이 풍성함입니다. 물질적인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물질적인 것으로의 풍성함을 국한하지 마십시오. 물질적인 풍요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내면의 부유함, 즉 영적인 부유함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요, 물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여 살릴 뿐만 아니라 충분한 만족을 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진정한 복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선한 목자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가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첫째는 영생입니다. 둘째는요, 충분한 만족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값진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요, 또 다른 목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실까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삯꾼 목자는요, 말 그대로 보수를 위하여 일하는 목자입니다. 일용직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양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루 일하는 품삯입니다. 오로지 자기가 받을 하루 웨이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나운 짐승이 오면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리가 오면 제일 먼저 달아난다라고 했습니다. 이리보다 더 간교하고 지혜롭게 대처하여 양을 돌보지 않고요, 자신의 몸만 보호하고 끝내 도망쳐 버리는 것이 삯꾼 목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는 어떠합니까? 똑같이 양을 지키기 위하여 이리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15절을 보실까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께서는 15절에서 두 가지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라고 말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앞서 알다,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생각했습니다. 이 단어는 본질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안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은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본질을 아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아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본질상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요한복음 17장 21절에 보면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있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가장 신비로운 삼위일체라는 말씀의 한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와 같이 삼위일체의 신비를 예를 들어 자신과 성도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언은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자신의 최후의 말씀입니다. 최후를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삯꾼 목자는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양을 버리고 도망간다라고 했습니다. 선한 목자는요, 말씀 그대로 자신의 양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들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희생하신 예수님이야말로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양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14절을 보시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양이 해야 될 일은 바로 목자를 아는 것입니다. 목자만 양을 알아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양도 목자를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못된 사냥꾼이 목자의 차림새를 하고 몰래 양들에게 접근하여 양을 잡아 죽이기 때문입니다. 양이 목자를 아는 방법은 목자의 음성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양이 발달한 것은 청력이라고 그랬습니다. 듣는 것이죠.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목자의 음성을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양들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분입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3일 만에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유일한 분이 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분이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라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의 양은 선한 목자를 따릅니다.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자이신 그리스도와 그의 양인 성도와의 관계를 보여주는 동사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들으며 알며 따른다. 알고 듣는 결과가 따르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따르고 있는 자가 나의 목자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계신 분, 즉 여러분을 인도하고 있는 목자는 누굽니까? 여러분을 이끄는 대상이 지금 여러분의 목자라는 사실입니다. 그 목자에게 여러분의 생명을 내어 맡길 정도로, 여러분의 가정을 내어 맡길 정도로 그 목자를 잘 알고 계십니까? 그 목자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당시에 삯꾼 목자는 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21세기의 삯꾼 목자는 누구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목자는 다름 아닌 물질입니다. 돈이 목자가 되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coughs> 그래서 돈이 많으면 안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21세기의 맘몬신, 맘몬이라는 신은 물질의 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맘몬신이 가장 위대한 신이 되어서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물질은 결코 나를 안전하게 또는 영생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근데 그 물질이 나를 위험한 곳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헤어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 빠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은 결코 선한 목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선한 목자는 삯꾼 목자와 비교가 됩니다. 삯꾼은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 양을 이용합니다. 자기에게 위험한 일이 닥치면 언제라도 양을 버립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일에 실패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신실하시고 능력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온전히 따르면 우리의 삶은 표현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주님께서, 그 선한 목자가 양들을 지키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소속된 양인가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을 이끌고 있는 것이 예수님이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맘몬 신입니까? 만약 목자 되신 예수님이 나를 인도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라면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안 된다라고 염려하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목자가 나를 이끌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근데 우리가 도달할 곳은 어딜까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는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곳까지 우리는 목자가 인도해 준 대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양에게 필요한 것은 오로지 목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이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물질이나 사람, 인기, 명성은 진정한 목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가짜 목자입니다. 그 뒤를 따르면 더 위험한 골짜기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염려하는 문제로 인하여 능력이 있는 목자를 찾아다니지 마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지금 여러분의 걱정과 염려거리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찾아 헤매는 목자는 진정한 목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염려와 걱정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더욱더욱 우리의 진정한 목자 되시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뜻에 집중하십시오. 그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순종하기만 한다라면 우리는 지금 이 길에서 결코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말씀 묵상이나 기도 생활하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손을 놓고 있다라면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돌봄을 경험하십시오. 그분 안에 풍성한 삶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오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비로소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한 꼴을 먹을 줄 믿습니다. 이 음식을 취하고 이 말씀을 취하고 주님의 돌봄을 경험하여 하늘에서 내려주는 놀라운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